만들었어요. 아, 포장해서. 아, 진짜?
설아야, 너도 피할 거야?
아, 설안 여기 있다 갔다 올게. 잠깐만.
이모, 근데 저 배. 이모, 여기 뭐랑 써있는?
해수면 출입 시 주의사항.
봐봐, 이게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동행합시다.
너희는 어린이지?
네!
그러니까 너희끼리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가자.
나도 들려, 안 들려? 들려. 그럼 들려. 나도 진짜. 들려줍니다. 아니요, 들려, 여기가 여기지.
아빠 이제
동영상이에요.
아, 동영상이야? 일로 와. 아이포.
제 입 좀 봐.
노래 불러줘.
자주 하다리 뚜뚜 해야 서로 봐야지 어두 주 입도도 따도.
대단해.
명명명명명명명명.
아, 이게 그늘이 없구나.
지렁이도 있었는데?
아, 땅 속에.
물 넣어주세요.
어? 물 있잖아. 물 있는데.
물 없어요.
주문하기 겁나 힘들어.
한정판으로 딱 팔아버리니까.
이걸 하니까 미치겠는 거야 이게. 화면이 안 보이니까 막 화장실 앉아가지고 막.
아, 이거 사야 돼.
지금 부동산 때문에 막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 맞아.
괴물이 온다.
애들 한 3개만 꺼주면 먹지 않아?
이모가 괴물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잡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까지는 안 돼.
알았어요.
막 오길래 비 오나. 비도 안 와. 비 온다.
너 봐.
물동이 계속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때보다 아직도 안 추운 것 같아.
저번에 두 번째 경험했어요.
깍두기랑 물이랑 같이 먹었는데.
그럼 방금까지 잘 놀지 않았어?
꿈을 펼쳐라.
아.
어? 아무 때나 전화하고 임마. 내가 뭐 야.
전기가 너네 쪽으로 많이 보내. 다리를.
쿠팡에서 고구마 줄기 사갖고.
그 저기다가 호일 떠가지고 올려놓으면은 어? 숫동이 아닌가요? 고구마 맞나요?
너 언제나
여기에 뭐가 있어? 갔어 어디? 어, 봤다 봤다. 거기로 들어가. 아, 진짜 자겠다. 물고기 거기 또 있어? 잘 잤어?
똥구멍. 오늘 똥구멍. 엄마들까지 5단계, 떠나 언니 5단계, 오빠 5단계, 누나 5단계, 나도 5단계다. 조심해.
저쪽으로 시원이도 일로 나갔어.
보고 싶어, 빨리. 야, 그렇게 떼쓰지 마. 와, 날려줄 줄도 알아야지. 아, 그러지 말고 조심해. 누나 차례.
연하 기준이야, 연하 기준. 어? 하늘 너무 예쁘다.
설아야, 세율아, 일로.
애들 안녕.
네.
네.